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 엔캐리 트레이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자, 먼저 엔이 일본 돈이죠. 캐리는 갖고 오는 건데 여기서는 빌려서 가져온다는 표현이 가장 좀 적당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엔화를 빌려서 가져와. 트레이드, 그 다음에 뭐 사는 거예요. 투자하거나 뭔가 사거나 돈놀이 하거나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일본 돈을 빌려와서 트레이드 한대, 투자한대. 그러면 여러분 요 캐리 트레이드 있죠. 캐리 트레이드의 정의가 뭐냐면 이겁니다. 금리가 상대적으로 낮은 국가, 일본이 대표적으로 금리가 낮은 국가죠. 이 통화의 자금을 빌려서 캐리해서 갖고 와서 상대적으로 금리가 높은 국가, 가령 한국이 일본보다는 금리가 높죠. 그러니까 금리가 높은 국가의 자산 등에 투자하는, 트레이드하는 행위, 그거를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캐리 트레이드라는 게 정의가 이거니까 그러면 꼭 이 자리에 금리가 낮은 국가의 통화가 들어가면 되지 꼭 엔만 있으라는 법은 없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다른 통화가 들어가도 돼요. 예를 들어 달러 캐리 트레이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보다 이자가 높은 나라에서 달러와 빌려가지고 그걸로 투자하면 달러 캐리 트레이드예요. 실제로 뭐 우리가 엔캐리 트레이드를 많이 들은 이유는 90년대 후반부터 일본은 초저금리 국가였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2008년에 금융위기 터졌을 때 그때 양적 완화 막 그래가지고 돈을 무지하게 풀어가지고 제로금리 정책을 썼었어요. 제로금리에 가깝게. 그래가지고 그때 달러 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캐리 트레이드에 엔캐리 트레이드만 있는 줄 아시는데 그거 아니에요. 다른 여기에 뭐 달러 캐리 트레이드 무슨 뭐 원 캐리 트레이드 뭐 다 올 수 있습니다. 뭐 홍콩 달러 캐리 트레이드 다 올 수 있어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예를 한번 들어보자고요. 왜 그러면 엔캐리 트레이드를 하면 왜 이걸 하는가? 그 이유를 한번 좀 살펴보면, 자, 먼저 한국의 금리 이자율이 3%고 일본이 금리가 한국보다 좀 낮은 1%인데 그냥 일본 돈 안 빌려오고 한국에 있는 은행에서 돈 빌려가지고 주식 투자한 경우와 그 다음에 요 금리가 낮은 일본에서 돈 빌려서 주식 투자한 경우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고요. 먼저 그냥 뭐 일본에서 돈 안 빌리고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에 있는 은행에서 금리 3%로 1,000만 원을 빌려서 한국 주식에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률이 5%가 났네. 그러면 50만 원 벌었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보세요.
주식해서 번 돈은 원금 1,000만 원에다가 여기다가 수익률이 5%니까 1,000만 원에 5%니까 50만 원 벌었어. 그죠? 그러면 이제 갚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1년 동안 이렇게 해서 5%가 되는데 갚아야 돼. 그래서 요 갚아야 될 돈은 원금 1,000만 원 갚고, 그 다음에 이자가 3%랬으니까 1,000만 원에 3%면 30만 원이죠. 그러니까 이자 30만 원을 갚아야 돼. 그러면 보세요. 원금은 그대로니까 뭐 원금에서는 이익 볼 게 당연히 없겠고, 요 이자 수익 난 거 50만 원에서 이자 30만 원 갚았더니 20만 원 벌었어. 20만 원. 20만 원 벌었죠. 자, 그런데 이제 봐봐요. 이 사람이 이제 한국에서 돈을 빌릴 게 아니라, 아니 금리가 낮은 일본에서 한번 돈을 빌려볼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세요. 금리가 낮은 일본에서 돈을 빌려서 그보다 상대적으로 금리가 높은 한국의 주식을 사서 투자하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정의가 정확하게 맞는다고. 금리가 낮은 국가, 일본 지금 1%잖아요. 통화로 일본 돈으로 자금을 빌려서 금리가 높은 국가인 한국의 주식, 자산에 투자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지금 정확하게 엔캐리 트레이드의 정의가 이거였잖아요. 지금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을 갖고 와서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보세요. 이 사람이 일본에서 100만 엔을 빌렸대. 근데 환율이 10엔에 100원이에요. 그러면 1엔에 10원이란 소리네. 그러면 100만 엔 빌렸다 그런 건 1000만 원 빌린 거네. 한국 돈으로 따지면. 그죠? 그래서 100만 원을 캐리 가져왔어. 일본에서 100만 엔을 갖고 와가지고 한국에서 환전을 했겠죠. 1000만 원으로 환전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한국 주식에 투자해서 똑같이 수익률을 5%로 올렸다고 칩시다. 그러면 보세요. 원금 1000만 원, 원금 1000만 원에 주식 수익은 50만 원, 요건 같죠. 요건 같아. 그리고 100만 엔을 환전해가지고 1000만 원을 만들어서 투자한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이제 1년 후에 갚아야 돼. 이제 갚아야 되는데 원금은 그냥 1000만 원이죠. 원금 1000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주식 팔아가지고 그 1000만 원을 어떻게 해요? 이 1000만 원으로 엔화를 샀겠죠. 환전을 해서 다시. 그래야지 100만 엔을 100만 엔 빌려왔다면서 100만 원 갚아야지. 그죠? 그러려면 여기 환율이 10엔에 100원이니까 1000만 원으로 100만 엔 산 겁니다. 아까랑 똑같이. 그죠? 그리고 이자가 보니까 이자는 그러면 100만 엔에 1%니까 1만 엔만 이자로 갚으면 되네. 근데 그 1만 엔을 또 한국 돈으로 엔화를 사가지고 갚아야 될 거 아닙니까? 환전을 했더니 10만 원밖에 안 들어. 그죠?
환율이 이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러면 결국 수익을 따져보면 원금은 그냥 다 까지는 거니까 뭐 여기서 차이는 없고, 그죠? 50만 원에서 10만 원 빼면 40만 원 벌었네. 그러면 아까 요 금리가 높은 한국 돈 빌려서 투자했더니 20만 원이었는데 금리가 낮은 일본 돈 빌려가지고 했더니 40만 원 두 배 벌었네? 아, 그럼 선생님 다 그럼 일본 돈 빌려다가 하지 왜 투자 안 하죠? 너무나 이게 사실 왜 그럼 사람들이 일본 돈을 빌려와서 이런 짓을 안 하냐면은 여기에 엄청난 변수가 있습니다. 빨간 네모를 쳐놨는데 제가 이 변수는 바로 요 빨간 네모 친 환율이에요. 이 일본 금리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제 90년대 후반부터 계속 저금리를 유지를 했는데 별로 변동폭이 크지가 않는데 우리나라에서 이 환율의 변동폭이 크거든요. 그래서 재수 없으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이런 경우가 생겨요. 이제 잘 봐야. 그러니까 왜 그러면 일본 돈 빌려서 사람들이 이렇게 소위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을 가지고 하는지 알겠죠. 근데 이 금리의 변동성보다 진짜 위험한 건 사실 이 환율입니다. 이 환율의 변동성이 금리의 어떤 금리 차의 변동성보다 더 큰데 봐봐요. 자, 아까랑 똑같이 일본이 금리 1%고 환율은 그대로 10엔에 100원이에요. 이 상태에서 일본의 은행에서 100만 엔을 빌려왔어. 그런 다음에 요 100만 원을 환전해서 1000만 원 마련해서 한국 주식에 투자했었더니 수익률 5%. 그럼 1000만 원에 5%니까 50만 원 벌었죠. 아까랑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렇게 1년 후에 50만 원 벌었는데 이제 이걸 갚아야 돼. 일본 돈을 갚아야 되는데 갚으려고 딱 갔더니 환율이 10엔에 110원으로 올라버렸네요. 그러면 환율이 100원에서 110원으로 올랐다는 얘기는 일본 돈의 가치가 올라갔다는 얘기고, 그러면 똑같은 10엔을 사더라도 더 많은 돈을, 그러니까 100원보다 110원 더 많은 한국 돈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예전 같으면, 자, 예전 같으면 환율이 그냥 이대로 유지가 됐었으면 원금 1000만 원, 요거 지금 주식 다 판 돈으로 1000만 원으로 100만 엔 사가지고 원금 갚아버리고 여기서 이자 10,000엔도 10만 원으로 50만 원 중에 10만 원 빼가지고 하면 40만 원 남았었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봐봐요. 100만 엔을 갚으려면 1100만 원이 필요해.
1,100만 원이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아까 1,000만 원 투자해가지고 겨우 50만 원 벌었는데 이제 이걸 갚으려면 얼마가, 100만 원을 갚으려면 1,100만 원이 필요하더라. 이자도 뭐 10,000원 더 필요합니다. 요 10,000엔을 갚으려면 이제 11만 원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제 수익을 따져보면 50만 원 벌어가지고 여기서 이자 갖고 나면 39만 원 그래도 벌었는데 봐봐요. 여기서 원금 갚을 때 워낙 요 엔화를 갖기 위해서 많은 돈으로 이제 이 엔화를 사야 되잖아요. 한국에서. 그죠? 그래서 갚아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손실이 여기서 마이너스 100만 원이 난 거예요. 그럼 이거 합치고 나면 마이너스, 이거 얼마야? 61만, 마이너스 61만 원이 난 거네요. 그죠? 거의 쫄딱 망했다고 봐야 되죠. 금액이 지금 이게 제가 단위가 10,000원이라 그래가지고 막 몇백억씩 막 그러면 이거 쫄딱 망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런 경우가 있다고. 그래서 이 환율, 요 환율이, 요 특히 캐리 트레이드 자금에서는 어떻게 보면 금리보다 환율이 더 중요한 요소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죠? 만약에 이게 100원에서 운 좋게 이게 90원이 됐으면, 10엔에 90원 됐으면 그때는 초대박 나는 거죠. 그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그만큼 이 대박이 날 수도 있고 쪽박을 찰 수도 있다는 거는 그만큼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의 정의가 어땠습니까? 보통 이 캐리 트레이드의 자금이 에 대한 정의가 보면 금리가 낮은 국가의 통화로 금리가 높은 국가의 자산에 뭐 투자하는 거죠. 그리고 사실 여기에 정의는 금리라는 얘기로 정의가 다 이루어져 있지만 사실 여러분들이 어떤 신문 기사나 아니면 경제 뉴스를 볼 때 이런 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나올 때 중요한 화두는 사실 금리의 변동성보다 환율이 높기 때문에 중요한 소재가 되는 건, 중요한 주제가 되는 건 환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 이런 얘기가 나올 때 여러분들이 환율에 대해서 집중해 가지고 잘 한번 뉴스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정말 재밌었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